친구들이랑 1박 하러 갑니다. 너무 더워. 머리가 뛰어가지고 땀이 너무 많이 났어. 복정역에서 타서 이제 미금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랜만이네요, 분당선.
계속 그런 거지 뭐.
커피, 언니가 사준 커피.
이거 다 컨텐츠로 만드시는 거예요?
맛있는데? 당연하죠.
어.
언니는 다 먹었네. <laughs> 지금 이제 언니랑 <laughs> 여기 뭐냐? 에어비앤비 들어갑니다.
아, 그래 넓다.
좋다.
좋아요. 에어컨을 빡빡 칩시다.
이야, 좋다.
안에
잘 구했어, 언니.
뭐 하진이가 구했다고 볼 수 있죠.
아, 그래.
예약을 안 해서 그렇지.
잘 됐? 아니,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에어비앤비 해도 꽤 남는 장사겠는데? 그렇지 않을까? 화장실이 한 개라 조금 그렇다. 근데 황수아를.
화장실 미금역으로 찜하기로 뛰어가야 돼.
<laughs> 황수가를.
교회 화장실.
잘 해놨다.
근데 우리가 지금 기억을 못하는 거겠지.
좋다, 좋다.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에어컨 어디? 아, 저기 있다.
여기 이제 다 조리를 할 수 있는. 자, 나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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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집. 이게 뭐야? 아사히를 먹습니다. 삿포로구나, 삿포로.
맛있겠다.
야키토리! 이거 맛있겠는데?
좋아요.
그러니까 잘 구웠나봐.
그런가?
이야.
그런가? 나 오늘 이런 거 너무 일을 잘하잖아.
아유, 몇 년 만이야.
그러니까 뭐 회식 자리에도
이야. 자, 이 중에 한 명이 예쁘다 생일이라서 케이크를 구매해 보겠습니다.
미국엔 이렇게 fancy한 케이크 없나요?
없지. 있지?
치즈케이크 팩토리밖에 없나요?
정말. 교촌치킨 허니콤보.
응.
와. 술.
아, 지금? <laughs> 지금 와, 차돌박이 떡볶이입니다.
와, 떡볶이도 먹을까요? 네, 와.
애도의 시간.
자, 생일 파티 포초 좀 붙여주세요.
잠깐만요. 네 생일이잖아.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설렁탕이랑
잘 먹겠습니다.
아침을 먹읍시다. 와, 너무 케이크도 이쁘다.
찍는데 내가 가져간 거구나.
아니야, 괜찮아 언니.
아니야, 잠깐만 졸려 죽겠어.
왜냐면 동영상이거든. 스무디를 먹겠습니다.
그럼 나 치킨 좀 시켜줘. 미안.
이걸 먹는 밥이 있어.
이거 다 옮겨 담으라고?
이거를, 오, 맛있겠다. 찍고 있어. 언니 문어, 문어.
야, 근데 계란이
비주얼이 좋은데?
익으려면 여기.
맛있겠다. 이렇게. 바질. 오. 와, 언니 이거 봐라. 너무 멋지다. 이야. 여기가 이제 hot place. 어? 뭘까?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 티 언니가 있네.
나 진짜.
이렇게.
청자 블렌딩, 그랜드 뷰티, 화이트 크리스탈 백차, 카모마일.
티는
커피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커피랑 티가 있네.
너 뭐 먹을 거니?
좋지 뭐.
나 이 세계 너 때문에.
이렇게 너무 네, 한국에 와서 저는 오랜만에 인터컨티넨탈에 왔습니다.
한국에 가서 저는 <laughs>
이렇게 예뻐졌네요. 잘 해놨다. 약간 신라호텔 같아.
신라호텔은 좀 별로.
이런 걸 언제 또 누려봤어. 아, 색깔 별로 예쁘게 안 나오네. 그늘이 져가지고.
이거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진짜. 어머나.
야, 다 못 먹는다고 나 욕하지 말고 너 남은 싸갖고 친구애가.
아유, 싸가 그럼. To go. <laughs> 짠. 아.
이게 파란색, 블루색으로 된 거 되게 유명한 거 있잖아. 이름 까먹었어.
이거 귀여워. 이걸 찍어가지고.
너무 접시가 멀어.
귀여워. 자기 관리가 아주 철저하구만.
이상한.
코바로. 애들, 결국은 애들 얘기하는 거야. 이야. 이야.
매워 시원하게 맥주 한 잔씩?
밥 좀. 맞아. 이렇게 보자.
제대로? 아니, 우리 친구들 모임도 되게 크잖아.
아, 맞다, 맞다. 아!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만에 강남역을 왔습니다. 오늘 미국에서 사용할 사진을 찍으러 메이크업도 받고 그 다음에 사진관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 오는 날에 강남역 이렇게 높은 빌딩들이 굉장히 많죠. 뉴욕에 뒤지지 않는, 하지만 이런 빈 상점도 많은 거 보니까 경제가 안 좋긴 한가 봐요. 저 어렸을 때 강남역이 되게 많이 자주 왔는데, 와, 저는 냉 샵에 와서 이렇게 샵이 너무 예뻐요. <laughs> 선생님도 엄청 좋으세요. 화장을 선생님도 화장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사진으로 보니까 더 수정할 것도 챙겨주셨습니다.
판매고요. 오늘 비가 와서 잘, 이거 apple grape 잘 어울리고 블루베리도 안에 꽉 찼거든요. 요거 맛있고요. 일로 오세요. 제가 선물도 있어요.
아, 진짜요? 소개해 주신다. <laughs>
이거 맛있겠다. 바스크 치즈케이크.
말차 보세요.
이것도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겠다.
맛있겠네. 때도 맛있어. 헤헤, 고마워요.
아니야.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분위기 너무 좋아. 이거를 주면 맛있겠다. 이걸 서비스로 주셨고 너무 좋아요. 비가 많이 와서 약간 웰컴한 분위기. 때를 시키고 얘도 되게 귀여워. <laughs> 예쁘니까. 이제 스튜디오에 들어왔습니다. 되게 유명한 시현하다라는 스튜디오인데 저도 머리가 <laughs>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어렵게 왔지만 아무튼 찍어보겠습니다. 되게 분위기도 좋고 예쁘고 만족스러운 장소입니다. 굉장히 프라이빗해요, 생각보다.
네.
이거 이렇게 카세트 테이프로 만들어서 주고 있고요. <laughs>